없어, 없어. 받아줄 사람이 없어. 없어. 속도가 좀 어렵네. 아, 아프신가 보다, 계속.
인정해줘야죠. 가장 약한 부위니까. 네.
오! 좋아. 받아줘야 돼. 다시. 아이고. 에헤이. 오이고. 예, 예측했는데 실패했어.
<laughs>
패스할 줄 알고 했는데 패스 안 했어. 어, 좋아.
오, 확, 와.
어, 센스 좋아. 어, 저분 센스 좋아. 아.
확실히 많이 맞춰본 느낌.
근데 아쉽네.
어, 이제 슬슬 이십오 분 돼, 돼가는데.
어?
이십오 분 슬슬 돼가요.
어, 이제
네.
슬슬 나가서 이제 몸 풀어야 되나?
네.
이 쿼터 나 후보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 쿼터는 뛰셔야 돼요.
계속 후보. 아, 근데 몸이 하다가 진짜 삐끗나면 나와야 돼.
예, 예, 예.
왜냐면 다치면 또 닫혀 있는 상태라. 아, 근데 너무 그게 잘하네, 수비가 여기가.
예. 근데 이 쿼터 떴다가 괜찮으면 사 쿼터 나가도 되잖아요.
응.
근데 이제 삼 쿼터 나왔는데 이제 어? 그러다 무리하게 되면 삼, 사 연속 뛰면 다치니까.
그래도 일 쿼터는 이겼네. 어이구.
오, 와, 진짜 저분 잘한다.
좋아, 좋아. 어, 좋아. 받아주고, 그렇지. 들어오면서 너무 멀어. 그렇지. 손 맞았나 봐. 근데 아무도 안- 못 봤어, 심판은.
어, 예.
때려. 아, 아하. 어이구, 이분.
오, 에이스, 에이스.
몸이 큰데 되게 잘해. 어, 몸, 어이구, 우와.
우와.
야. 끝. 내려가야 돼.
와.